우와.
얘는 생새우거든요.
자,
어? 전어다.
네.
저 이거 뭔 새우예요, 이거?
이야.
안 먹어요, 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요거야? 화이팅!
이름이 뭐냐고?
아니 그
핑크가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네 배는 어떤 거예요? 네 배? 진짜 아니 가게
자, 우리는 이렇게
반칙이래. 먼저 먹는 사람. 예.
우리는 좀 작아. 이 방도 높다. 그래, 그게 되겠네. 언니 여기 앉아, 여기.
아, 송공항 여섯 시 오십 분 배를 타려고 준비가 됐는데 늦었어요. 진짜 많이 아쉽습니다. 저기 가는 배가 약 오 분 전에 출발을 해버렸습니다. 망연자실하고 있는 우리 회원들입니다.
아, 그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아, 다시 어, 송공 여객터미널, 송공에서 병풍가는 여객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어, 섬티아고 순례길을 떠나보겠습니다. 예, 천사대교 어, 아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철썩 철썩. 소악도, 소악도 도착했습니다. 자, 소악도 도착. 자랑깨도 있고 쉬랑깨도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쉬어볼까? 자랑깨가 여기 있구나. 아, 쉬랑깨, 자랑깨. 아, 여기 섬티아 민박도 있습니다. 십일 번 시몬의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바다가 어, 이쁘게 했네. 자, 지혜의 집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물때가 맞아서 못 간다 그랬더니 바로 갈 수 있네.
원래 오늘 만조가 몇 시예요?
여기는 아, 십이 번 지혜의 집, 아, 가롯 유다의 집입니다.
언니, 언니가 긁어줘요.
자, 오늘의 벌칙입니다. 안아주고 뽀뽀해.
오케이, 자, 안아주고.
우산 빌려줘?
자, 여기는 아, 최후의 만찬 자리인가? 아, 열두 개의 아, 아, 여기는 아마 새우 양식장, 아, 양식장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아, 구 번 아, 소원의 집, 아, 작은 야보고의 집이라고 합니다. 아, 팔 번, 팔 번 교회로 아, 가보겠습니다. 팔 번 교회로. 이, 와, 와.
근데 이게 맛있더라고요.
아.
아, 준아빠 거기 그거는 벌레 먹었어.
아까 여기 아니. 여기, 여기 들어오는 길인가 보다.
자, 이제 평지로 왔습니다.
나, 나, 나 부끄러워 시키면 안 돼.
마음껏 뛰는 거 아니야?
나 부끄러워 시키면 안 돼. 뭐야?
아,
뭔데?
좋네.
뭐야, 뭐야?
칭찬해주기 두 가지.
자, 이쪽.
자기한테 해주는 거야? 어.
당신은 얼굴이 이쁘고 당신은 얼굴보다 마음이 더 이뻐.
어.
아,
에이.
당신은 마음이 높고 당신은 멋져.
응. 에이.
네.
장화만 있으면은 나 들어가서.
갖고 싶지.
뿔밭에를 들어가고 싶다는 어, 로즈마리 씨, 마테오의 집, 아, 팔 번 마테, 마테의 집입니다.
아니 봐봐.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길 여기가. 올라가는 길도 금색이야.
와, 딱 금도 비싼데 이거 좀 가져가지.
자, 여기, 오, 그므로 여기 앉아도 돼요, 제가?
간식을 너무 많이 줘.
자, 그러면 어, 현재 기쁨의 집이니까
그러면 인연의 집이 패스해.
요렇게 가는 길이 있으니까.
아, 칠 번 인연의 집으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인연의 집.
우리, 우리 둘만 남았지?
두 분 남았어.
자, 가위바위보. 빨리 하고 말아야지.
진짜로 우리
이게 좀 어려운 거야. 아니야, 아니야.
사랑합니다.
사랑스러운 거야.
감사합니다.
또 사랑함.
아니 아니 한 사람이 두 사람 두 개 다 해야지.
아,
아니지.
한 사람이 두 개 다.
서로 마주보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때야.
안 해.
아니, 섬인데 난 신기해.
성냥.
성냥 하나만 팔아주세요.
네, 얼, 얼마예요? 아, 여기도 이쁜 집이 있네.
멋있다.
어, 신안으로 시집 오면 되는데. 어허, 여기 완전히 담장이 굉장히 운치가 있네. 여기는 바로 도,
돌로메오. 바로 돌로메오.
바로 돌로메오.
어, 감사의 집.
아, 여섯 번째 교회 감사의 집입니다. 여기가. 아하.
성경에는 바돌로메인데 저기 세례명.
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좀 지치긴 하네. 여기가 몇 번 집이었어, 아까?
여기가 삼 번인데요.
아, 삼 번.
이제 우리가 아까 사 번 왔던 대로 가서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내려가면 바로 이 번으로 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 이제 이렇게 사 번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 바닷길로만 또 돌아가구만.
도로 다시 가야 돼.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
와, 그래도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었나?
일 킬로미터 더 걸었죠. 왔다 갔다 일 점 일 킬로미터를 두 번 했으니까 이 점 이 킬로미터를 더 걸은 거죠.
어, 어, 그랬구나. 아, 일조가 간 길로 우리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그분들은 저 클럽하우스에 가서 샤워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아, 여기가 이중섭 갤러리 전시관이 또 있네. 아, 붉은 지붕, 홍색 지붕이라고 해야 될까? 아, 담장도 이쁘고. 아, 여기는 생명평화의 집.
무슨 꽃이에요?
아, 여기가 몇 번 교회일까?
여기가 일 번 같은데?
아, 바람이 꽤 부는데
나폴리 느낌.
준비돼 있구나. 어허.
그래서 배가 여기서 내리는 게 맞는 거죠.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일 번 베드로의 집입니다. 일 번 베드로의 집. 베드로의 집에 왔습니다. 아, 베드로의 호, 여기가 마지막이네. 어허, 여기가 아, 이 번 생각의 집, 안드레의 집, 생각의 집에 도착을 했고요. 어디 보자. 옆에를 한번 가볼까? 오늘 몇 보 걸었습니까?
이만 이천백오십육 보요.
아, 자, 칠 보, 팔 보. 그러면 약 이만 삼천 보 정도, 아, 최종적으로는 그 정도 걸을 수 있겠구나.
그렇죠. 언니 돈 세고 있어? <laughs> 오늘 몇 보야?
고생했습니다. 여기
만 오천? 만 칠천?
우리는 이만 삼천 보를 걸었어.
이만 삼천.
여에게 프로포즈하기.
어, 무릎 꿇고
주변에 자연물이 없는데.
아, 없잖아.
근데 그냥 해요 이제.
뱀 가서 저기 껍질 요, 요렇게 해도 되지. 사랑하고 나와 결혼해 주세요.
승차해서 이제 우리 차 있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님이 제일 수고 많았습니다. 아, 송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솔로 시티 파이브 우리 배를 타고 이제 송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